365일 단어암기 습관 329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까지 하시면 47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이 영상 이후에 47주차 모아보기 영상 올라가니까요. 복습하실 분들 참고하시죠. 오늘도 6개 단어 암기에 도전합니다. 명사 2개, 형용사 2개, 동사 2개 준비했고요. 텔레파시 게임부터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명사 2개, element, category. 자, 먼저 element는 요소 또는 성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명사입니다. 우리 이번 영상에서 element는 요소로 암기할게요. 자, 밑에 있는 category 또는 category는요. 얘는 범주, 분류, 카테고리 그대로 읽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보통 자연과학, 특히 철학 같은 데서 자주 사용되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ategory 범주로 암기할게요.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element 요소 사라졌고요. category 범주 남았네요. 형용사로 갑니다. Definite, conservative. 먼저 definite은요. 얘는 명확한, 분명한, 확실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형용사인데요. 이 definite이라는 형용사 뒤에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들면 definitely가 되고요. 얘도 상당히 많이 쓰이죠. 분명히, 명확히, 분명히, 확실히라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우리 definite 형용사고요. 명확한으로 암기하도록 할게요. 자, 밑으로 갑니다. conservative 상당히 기네요. 얘는 명사, 형용사 다 되고요. 형용사로 쓰게 되면 보수적인, 그리고 명사로 쓰게 되면 보수적인 사람 또는 보수주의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conservative는 형용사로 보수적인으로 암기하죠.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Definite 명확한 사라졌고요. Conservative 보수적인 남았죠. 자, 명사부터 복습하고 동사로 가겠습니다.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분명한 맞나요? 명확한이었던 것 같습니다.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좋습니다. 자, 이제 동사로 가보겠습니다. Reflect, monitor. 먼저 reflect는요. 거울 등에 비추다, 빛 등이 반사하다는 뜻도 있고요. 반영하다, 나타내다, 심사숙고하다, 다양한 뜻을 갖고 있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뜻이 다양하거나 추상적인 단어일수록 사전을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뭐 그렇지 않은 단어들이라 하더라도 사전을 항상 가까이 하시는 것이 좋다는 말 또 한번 드리겠습니다. Reflect는 이번 영상에서 비추다로 암기할게요.
자, 밑에 있는 monitor 그렇습니다. 얘는 화면 또는 모니터란 뜻의 명사도 가능하고요. 이 monitor는 동사도 가능하거든요. 자, 추적 관찰하다, 감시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CCTV의 화면을 뚫어지게 보고 있는다는 것은 어떤 것을 추적 관찰하는 의미일 수도 있고요. 감시한다는 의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CCTV의 화면을 뚫어져라 보고 있는 느낌으로 연상하시면 충분히 의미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Monitor 동사 파트입니다. 우리 감시하다로 암기할게요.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하나만 고르시죠. 3, 2, 1. 자, monitor 감시하다 사라졌고요. Reflect 비추다 남았네요. 자, 전체적으로 복습하고 메모리 게임 갑니다. 명사부터요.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좋습니다. 메모리 게임 가도록 할게요. 자, element부터 monitor까지 3초 후에 시작합니다. 3, 2, 1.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자, 우리말 한 글자만 남깁니다. 3, 2, 1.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우리말 삭제합니다. 3, 2, 1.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영어 반쯤 남깁니다. 3, 2, 1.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자, 빈 화면 가겠습니다. 3, 2, 1. Element 요소, category 범주, definite 명확한, conservative 보수적인, reflect 비추다, monitor 감시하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었는데 어려운 단어들 공부하셨습니다. 6개 단어 의미와 함께 댓글 하나 남겨주시고요. 329일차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우리 내일 이 시간 330일차에서 뵙겠습니다.